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팝콘 수세미를 떠볼 겁니다. 친환경 삼베실로요. 그다음에 이거를 제가 1번 실로 분류를 했어요. 이거는 포장이 이렇게 돼서 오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 가지 실이 섞이면은 곤란해서 제가 이름을 다 붙여봤어요. 이거 1번 실이에요. 1번 실은 기본적인 삼베실인가 본데 이게 약간 그 털애기 같이 이런 게 조금 있어요. 보풀보풀. 근데 얘가 빠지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떠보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데 빠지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제가 첫 번째 어떻게 탁 집은 실이 좀 무게가 많이 나왔는지 얘가 8개가 나왔거든요. 12g짜리가. 그래서 어머, 가성비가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많이 무게가 좀 있어서 8개가 나왔지만 작아도 7개는 나오니까요. 요 팝콘 수세미 실로는요. 바늘은 5번, 5호, 1번 삼베실. 우리가 많이 뜨는 이제 팝콘 수세미. <laughs> 저는 요 수세미를 안 했지만은 다른 거 보면은 수세미, 이게 제가 옛날에 고안한 디자인이에요. 아주 옛날에 15년 그때 제일 처음에 그 웰빙실로 이거 떴던 그 디자인이기 때문에 얘가 좀 더 이게 돌기가 있어서 그릇 닦을 때 좀 더 잘 닦기가 싶어서 이렇게 돌기를 줘본 거예요. 좀 더 강력하게. 이 실이 물에 들어가면 단단해져서 쓰기 좋더라고, 잘 닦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잡고 요게 있으니까 좀 더 잘 안 보이나요? 자, 바늘로 저는 코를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잡아주고 엄지랑 가운데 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이 사이로 요거를 감아서 이렇게 빼주면, 빼고 이제 요걸 놓고 쭉 당겨 주시면 시작코가 됩니다. 첫 코는 아니죠. 시작코. 그것을 이제 도안을 블로그에 뜨개지우 디자인 연구소 블로그에 이제 요걸 올려놓을 거예요. 이제 네임펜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게 좀 새까맣게 됐는데 사슬 5개입니다. 사슬 5개. 자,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첫 번째 오다 딴 데다 떴나 봐. 다시. <laughs> 잠깐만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자, 딴 데 가서 떴죠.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꼭 다시 뜨게 되죠. 사슬 해서 하나, 둘, 셋, 넷, 5개 해서 사슬을 뻑뻑하게 뜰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보면 첫 번째 요거 하나에 넣어서 빼뜨기. 이 까만 점은 빼뜨기라는 표시죠. 빼뜨기라는 표시. 도안이 그렇게 자세하게는 안 됐으니까 이 설명을 잘 보시면 더 나을 거예요.
이렇게 좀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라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해서 또 감아서 요 큰 구멍 있죠. 요 사슬 5개 떴던 구멍에 요거는 같이 잡고 이렇게 뜰 거예요. 긴뜨기, 한길 감아 긴뜨기를 떠주시는데, 한길 감아 긴뜨기는 사슬 요거 한번 감아서 큰 구멍에 넣고 빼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게 긴뜨기죠. 한 번 더. 자, 이렇게 긴뜨기가 아니라 한길 감아 긴뜨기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요 사슬 처음에 3개 떴던 것까지 합쳐서 4개가 됐어요. 그럼 요걸 어떻게 하냐? 살짝 돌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있죠. 사슬 떴던데 여기 이 사이에다 그냥 이렇게 빼줍니다. 빨리 빼줍니다. 빨리 이렇게 안 늘어지게 뺐죠. 여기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하고 다시 이제 온 상태로 돌려주죠. 그러면 이게 팝콘이 하나예요. 첫 번째 팝콘이죠. 자, 다음 두 번째 팝콘 뜹니다. 감아서 또 첫 번째 팝콘 넣었던 그 구멍에 한길 감아 긴뜨기를 이번에는 4개 해줍니다. 하고 여기 실 가닥수가 많아갖고 이게 잘 떠야 돼요. 예쁘게 차분하게. 이게 하나가 빠져갖고 있네. 자, 이렇게 해갖고 다시 이제 여기 떴으면 살 돌려서 이번에는 첫 번째 한길감아 긴뜨기 떴던 제일 위에 이렇게 제일 위에 빼뜨기를 짧게 꼭 해주시고 바로 거기서 사슬 4개를 떠주시고 원상태로 돌려주죠. 자, 감아서 이 팝콘이 지금 이제 2개가 됐죠. 이제 세 번째 팝콘입니다. 세 번째 팝콘. 자, 팝콘을 7개 하고 올게요. 자, 보시면 둘, 넷, 여섯. 자꾸 이쪽으로 가네 제가. 이걸 이쪽으로 좀 더 옮겨야 되나 봐. 이렇게. 그래야 안 가지나 봐. 둘, 넷, 여섯 개. 7개째는 자, 돌려서 첫 번째 위에 빼뜨기를 했죠. 여기서 사슬 3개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만 하고 다시 돌려서 감아서 첫 번째 이제 여기 사이에 요렇게 갖고 보면은 요 뒤에를 보겠죠. 이렇게 여기에다가 한번 빼고 3개를 한꺼번에 빼주면 됩니다. 자, 1단이 됐어요. 7개. 제가 표시놨죠. 이렇게 그냥 그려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했죠. 7개 해서 1단이 됐고요. 자, 다음 그리고 이 실에 대해서 이제 하나, 둘, 세 개 하고 첫 번째 팝콘은 항상 똑같죠. 한길감아 긴뜨기를 3개만 하면 돼요. 기둥이 하나 있어서 자꾸 옆으로 가죠. 자, 돌려서 기둥에 그냥 이렇게, 저는 막 여기다 꽂고 이렇게 이렇게 꽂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 큰 구멍에 넣습니다. 큰 구멍에서 이렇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돌려서 이번 단은 한 구멍에 팝콘을 2개씩 넣어야 되거든요. 이제 2개씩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은 하나 넣고 한 바퀴 돌아와서 다시 돌아왔을 때 여기다 하나 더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만 넣고 그 다음에 2개를 넣을 거예요. 이제 팝콘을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돌려서 하나, 둘, 셋 또 감아서, 자, 팝콘 뜨기는 이렇게 저처럼 돌려서 뜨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해서 요걸 좀 빼놓고 뭐 여기에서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걸어 빼서 뜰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한번 보여드려야지. 그래서 바늘을 뺐다 어쨌다 하면은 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요거보다는 돌려서 하는 게 훨씬 이게 톡톡 예쁜 것 같아. 붉어져 갖고. 그래서 돌려서 하는 게 더 빠릅니다. 빠르기도. 넣었다 뺐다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팝콘이 예쁘죠. 자, 여기 한 구멍에 2개 넣었죠. 팝콘이 2개 들어갔죠. 그럼 이 구멍마다 2개씩 놓고요. 자, 한 구멍에 다 이게 팝콘을 2번씩 넣었어요. 14개가 되겠죠. 요거에 이제 14번째면은 마지막은 또 아까처럼 돌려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위에다 빼뜨기를 쏙 짱짱하게 해주셔야 돼. 딱 당겨 갖고 그 다음에 바로 하나, 둘, 아니 하나만 하고 마지막이니까 돌려서 감아서 첫 번째 팝콘 제일 위에 이렇게 넣어 갖고 가운데 넣어서 이렇게 뒤로 빼서 한꺼번에 빼주시면 이 가운데가 이제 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단. 자, 세 번째 단은 똑같죠? 팝콘이니까 다 팝콘. 자, 4개 했어요. 기둥 포함 4개죠.
짠, 요 실도 사용하기에 편한 실은 아니에요. 이게 여러 가닥이 되다 보니까 막 이게 실이 밀려갖고 막 그렇더라. 그러면은 이게 막 남아요. 어쩌다 보면. 그러면 이렇게 여기 있죠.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남죠. 막 실이. 그럼 요거를 여기서 어떻게 자르고 처리하지 말고 계속 그냥 밀어주시다 보면 맞아지더라고요. 제가 실을 지금 두 벌째 쓰고 있는데 이렇게 밀어다 보면은 맞아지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잘라버리거나 미리 같이 써버리면 안 돼요. 자, 요번 단은 세 번째 단인데 두 개 들어간 단 구멍에 팝콘 뜨기 두 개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처럼 다시 돌아왔을 때 하나 더 넣어주기 때문에 여기는 하나만 한 거고, 여기에는 여기 건너가는 구멍이죠. 여기는 하나만 넣는 거예요. 하나, 아이고, 둘, 셋 해갖고 감아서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는 원래 하나 따라가는 구멍이고, 이렇게 보면 여기 두 개 들어간 구멍에만 두 개. 무슨 얘긴지는 아실 것 같아요. 자, 두 개 들어간 것만 두 개. 실이 참 뜨기 불편한 <laughs> 실이긴 해요. 근데 그 웰빙 수세미 실은 이제 털이 있어서 안 보여서 그렇잖아요. 근데 뜨기는 한 가닥이라 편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실을 밀어주시라고. 요거는 보이긴 잘 보이는데 뜨기가 불편한 실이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설명이 되나 보자. 건너가는 데는 하나, 두 개 들어간 데는 두 개. 그럼 여기는 또 뭐겠어요? 여기에는 또 하나겠죠. 하나. 팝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인데 시작할 때만 요거는 다음번에 두 개 넣어줄 거니까 하나예요. 그러면 시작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그냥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그렇게 해갖고 볼게요. 이제 마지막까지 거의 왔죠? 첫 번째 팝콘 넣었던 데다가 하나 더 넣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빼뜨기를 짧게 해주셔야 팝콘이 볼록하니 예쁩니다. 자, 마지막에는 사슬 하나만 떴고 똑같이 감아서 첫 번째 팝콘 중간에 넣어갖고 빼뜨기를 아니, 그냥 한번 끌어내주고 나머지는 한꺼번에 긴뜨기로 빼주면 돼요. 자, 이제 팝콘은 다 떴어요. 이제 이 마지막 요거 뜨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긴뜨기죠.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그냥 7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저는 사슬 다 안 했어요. 바로 감아서 여기 넣은 거예요. 여기에다가 긴뜨기를 4개를 먼저 해줄게요. 한길 감아 긴뜨기를 둘, 셋, 4개 했죠. 4개 하고 아무래도 수세미가 작으니까 제가 최대한 늘려보려고 피코라도 하나 더 떠봤어요. 피코 3개에서 요렇게 제일 밑에 거에 보시면 요렇게 넣어갖고 요거까지, 자, 요렇게 하고 한꺼번에 빼주면 피코뜨기입니다. 요거 아시죠? 다시 감아서 4개 넣었던 그 구멍에 나머지 3개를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3개 했죠. 자, 요거 하나 떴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바로 짧은뜨기로 뜨십니다. 자, 됐죠? 다시 감아서 그 다음 여기 구멍에 하나, 둘, 한길 감아 긴뜨기 3개, 4개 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피코뜨기 하나, 둘, 3개 해서 제일 첫 번째 밑에 요거에다가 이렇게 2개 해다가 피코뜨기 쏙 빼주면 볼록하니 피코뜨기가 됩니다. 나머지 한길 감아 긴뜨기를 3개 해주시고 3개 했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짧은뜨기로 붙이시고 그럼 요렇게 되겠죠. 요거를 한 바퀴 뜰게요. 이렇게 보시면 한 바퀴를 거의 다 떴죠. 자, 마지막 거 뜨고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다 되는데 이게 수가 안 맞아서 여기가 좀 공간이 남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이제 보통 라벨을 이렇게 달면, 예, 이 고리를 달면 되는데 저는 이제 고리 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요거는 이제 그냥 여러분 이 고리 달으시라고 이렇게 달고 싶으시면 하시라고 모양만 10개, 사슬 10개예요 해드렸고, 저는 이제 이 자리에다 그냥 라벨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사슬을 일단 하나 하고 끝내야 되겠죠? 하고, 그리고 이게 또 실 하나에 택배비 포함 10,000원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구매해 주시면 팝콘뜨기 이렇게 라벨 7개. 아이, 7개 너무 많은데 정말 이게 <laughs> 아까운데. 하여튼 팝콘 수세미가 7개 나오니까 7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같이. 실 하나에 라벨 7개에 무료 배송이죠. 배송비가 뭐 3,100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일 싼 게 그건 것 같아. 그래서 10,000원이에요. 10,000원.
괜찮죠? <laughs> 이제 이거 디자인이 약간 작으시다 싶으시면은 팝콘을 하나 더, 한 줄 더 떠주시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똑같은 방식으로 뜨는데 건너갈 때는 팝콘이 요거 두 개, 두 개 들어있는 데는 팝콘이 두 개 들어있는 데는 두 개, 건너갈 때는 하나, 하나 만약에 더 뜨시게 되면 여긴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한 단을 더 늘려주시면 수세미가 더 큰 수세미가 되겠죠. 저는 큰 수세미는 별로고, 요거도 이제 약간 작아서 이제 그래도 저는 괜찮은데 우리 어머니들 조금 큰 거 좋아하신 분들은 작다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육각형 모티브 수세미는 요거보다 훨씬 크니까 요거 기다려 주세요. 다음 시간에 뜨실 분들은. 그래서 요거랑 잠깐만 라벨을 요렇게 생긴 라벨을 이제 7개 포함해서 만원에 이렇게 만원의 행복으로 저희는 구성을 해봤습니다. 더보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어때요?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팝콘 뜨기 오늘 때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예쁘고 완성도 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